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매력으로 한 무대를 딱
Bring the rock!
7천만의 고동 소리가 울린다. 그대 이름은 울, 림, 솔. 폴라의 꽃을
반지.
We light the world. 안녕하세요, 모엘입니다. 이만 유진입니다. This time I'm on 그리고 안녕하세요, 모엘입니다. 도들도들 안녕하세요, 모엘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수입니다. Deeper focus and best collaboration. 둘, 셋. 안녕하세요, DFBC입니다.
당신도 나에게 갈 수 있다. 대락 퀴즈쇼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락 퀴즈쇼 진행을 맡은 불어과 정도영, 오늘 게스트로 2학년 4반의 담임 선생님이신 김승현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박상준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김승현 선생님이 누구신지 모를 분들을 위해 전지전능한 챗GPT를 이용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승현 양은 1997년 한국인 여성으로 2007년 실종되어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실종 당시 나이는 10세였으며 실종 사건은 한국 사회에 큰 충격을 안겨드렸습니다. 그녀의 실종 사건은 아직 해결되지 않았으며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행방에 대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나라 퀴즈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작년에 택준쌤 댁에서 하룻밤을 함께 보내셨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손수 이불까지 덮어주신 택준쌤의 손길에 감동을 받으셨다고 알고 있는데요.
잠깐만요. 사실 저 멀리 대원여고에서 오택준 선생님께서 귀한 발걸음을 해주셨습니다. 오택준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택준쌤이 이불 덮어주셨을 때 설레셨나요? 네.
승현쌤께서는 방금 남자 역시 사랑할 준비가 되셨다고 밝혀주셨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오택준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김승현 선생님께서는 대원외고 꽃미남으로 유명하시죠. 문제 드리겠습니다. 이 사람보다 내가 더 잘생겼다 고 생각하시는 유명인은 보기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톰 크루즈와 라이언 고슬링을 제치고 3년 연속 세계 제1의 미남으로 선정된 BTS V. 두 번째, 프리미어리그 아시아 최초 득점왕, 피지컬과 미모, 그리고 인성까지 모두 겸비한 세계 최고의 축구선수 손흥민. 세 번째, 명불허전 세계 최고의 미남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네 번째, 차은우. 골라주세요! <laughs>
3번!
3번. 세기가 지나도 여전히 세계 최고의 미남. 예.
무조건 선택해야 된다.
수많은 영화제를 휩쓴 디카프리오보다 김승현 선생님의 미모가 더 훌륭하다고 합니다. 선생님의 답변으로 실망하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남성, 여성 모두 사랑할 준비가 되시고 자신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보다 더 잘생겼다고 자부하시는 김승현 선생님과 인터뷰하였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서정민, 김승현!
이번에 여고로 이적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이적.
그러면 여고 대 외고 어디가 더 좋으실까요?
일단 제 소속이 지금 여고기 때문에 대원 여고가 더 좋다라고 얘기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원외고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학생들 많이 보고 싶고 멀리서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 언젠가 나라를 간다. 나라퀴즈쇼 오늘의 게스트 대원외고 유한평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laughs> 나라퀴즈쇼 시작합니다.
이원배 선생님, 혹시 평소 한양호 선생님과 친분이 있으신가요?
네, 엄청 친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럼 첫 번째 질문 나갑니다. 다음 중 한양호 선생님의 생신을 고르시오!
1번 5월 11일 하겠습니다.
여병 선생님이 골라주신 답은 5월 11일인데요. 정답은 3월 7일입니다. 한양호 선생님께서 저쪽에 매니저로 와 계신데요. 한양호 선생님의 지금 심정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답. <laughs> 잘 못 키웠구나.
네, 한혁 선생님께서 정답을 맞추지 못한 여은평 선생님께 크게 실망하신 것 같습니다. 현재 여은평 선생님은 중학과 담임을 맡고 계시는데요. 작년에는 1학과의 담임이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럼 바로 두 번째 질문 나갑니다. 중학과의 검도와 차폴, 1학과 요사코이 중 제일 기대가 되는 민속춤을 고르시오.
꼭 답을 해야 되는 거죠?
네.
3번 요사코이 하겠습니다.
아, 선택받지 못한 민속춤 학생들이 매우 서운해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준비한 영상 하나 보고 오시겠습니다. 저 뒤에.
오! 어떻게 알았지?
네, 그럼 지금까지 평소 친분이 있으시던 한양학 선생님의 생신을 경시하며 차폴과 검도의 학생들이 지금까지 해온 노력을 부정하는 여은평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왜 선택한지 안 물어보나요?
첫 번째, 차은우.
둘, 셋.